예수님이 말씀하신 성경은 신약 성경을 말씀하심이 아니라 구약 성경을 가지고 하신 말씀인데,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의 예언서를 살펴 연구하는 자라야 여호와 하나님께서 장차 육체로 오시겠다는 예언과 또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하실 자이시며 메시아가 되심을 깨달을 수 있을 것이며, 예수님 자신이 누구라는 것을 확실히 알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런 고로 우리는 이 문제에 대해서 끝없는 변론으로 시간을 허비하지 말고 구약의 예언서들을 자세히 연구해서 예수님이 누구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아야 하겠습니다. 구약의 장차 오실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서들을 연구하지 않고는 예수님이 근본 누구신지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문제의 주인공이 되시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시기 전에는 어디에 계셨으며 또 누구였을까 하는 이 문제에 대해서 구약 선지자들의 글을 연구해 보기로 합시다.
저자 안상호.